언니랑 절연했는데 어디다 털어놓을 데가 없어서 여기다 쓰는데 뭐라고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네요. 우리 집은 보통의 가정은 아니었음. 돈이 없어서 굶는다거나 하는 건 아니었지만 전형적인 아들이 왕인 집, 막내 아들인 남동생은 먹고 싶은 거, 갖고 싶은 거 다 얻으면서 자랐고 나랑 언니는 항상 후순위였음. 근데 또 우리 언니는 나보다는 조금 이쁨 받았음. 허구한 날 왜 쟤만 예뻐하냐고 엄마 아빠랑 대판 싸운 나랑 달리 언니는 부모님 말 잘 듣는 착한 딸이었거든. 나는 언니랑 동생 사이에 끼어서 항상 화 많은 애, 버릇없고 키워준 은혜도 모르는 애 취급받으면서 컸음. 어렸을 때는 그래도 내가 공부 잘하고 말 잘 들으면 부모님이 나도 좀 예뻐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절대 그럴 수가 없다는 걸 깨달은 뒤로 쥐똥만큼 주는 용돈 악착같이 저축하고 고등학생 때부터 알바해서 대학 합격하고 바로 독립하고 절연해버렸음. 그동안 키워준 값 요구하길래 통장에 있는 돈 절반 전재산이라고 하면서 주고 나왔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안 줬어야 했음. 그래도 언니랑은 연락했음. 언니가 나랑 많이 친했거든. 맨날 아들 타령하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동질감 같은 게 있었나 싶음. 언니는 그나마 엄마 아빠한테 조금 예쁨 받고 커서 내가 화내는 걸 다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잘 들어는 줬음. 근데 이번 추석 때 전화하다가 대판 싸우고 절연함. 엄마가 아픈데 나도 병원비에 좀 보태라고 하더라고. 그래도 키워준 세월이 있지 않냐고. 아, 결국 언니도 이해 못하는구나 싶었음. 성인 되자마자 내가 등록금 내고 생활비 벌어가면서 진짜 악착같이 살았고 가족 같은 거 없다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여기서 또 발목 잡히는구나 싶더라. 그래서 그냥 끊고 차단해버렸음. 화가 진짜 많이 났었는데 지금은 진짜 가족이 아무도 없다는 생각 들면서 좀 슬프다. 너무 심했나 싶기도 하고. 근데 흔들리면 안 되겠지? 다들 연휴 때 가족이랑 즐겁게 보내는 것 같은데 난 이제 연휴 때 갈 본가가 진짜 없다는 생각 때문에 좀 슬퍼서 주저리 해봄.